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네, 예, 예.
뭐, 직업이 뭐 노래하는 거예요?
네,
직업이 노래하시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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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무명 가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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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작곡 편집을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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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곡 편집?
네네.
아, 그러면 이제 사장님 곡을 누가 이렇게 받아서 부르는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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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예. 작년에는 조금 저게 별 볼일 없고, 그전에도 별 볼일 없었고, 제가 봤을 때는, 응?
예, 예, 예,
어, 꿈은 참 되게 많이 갖고 계시는데, 예, 그 많은 내 생각과는 다 틀려.
예, 예, 예,
예, 사장님이. 예, 그러다 보니까 금전에도 타격을 입을 수도 있고, 예, 사장님이 그래요.
예, 예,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50에 접어들고 49서부터 그 허덕였다 그래.
예, 예,
예, 49서부터요. 근데 올해 경자년을 둘러둘러 봤을 때, 예, 그래도 조금은 작년보다는 조금은 낫다 그래.
예, 예, 예,
근데 어느 경자년에
예.
어떤 사람이 두 곡을 부탁을 할 일이 있다 그래요.
아, 예, 예,
곡을. 예. 두 곡을 부탁할 일이 있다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뭐 유명 가수가 그건 아니다 그래. 예, 표준치 되는 사람이 곡을 부탁할 일이 있고, 갑진년서부터는 사장님이 좀 경자년이죠.
예, 예,
쉽게 얘기해서.
예.
예, 예, 경자년서부터는 조금 풀리는 형국이야.
아, 예, 네.
예, 사장님이. 그리고 장가를 갔어도 두 번을 가야 돼.
아, 예, 예, 예,
사주가 그래. 예, 사주가 그렇기 때문에, 예, 장가를 가셔도 두 번을 가셔야 된다 그러셔. 예, 그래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세요.
예. 아, 예, 제가, 올해 이혼했어요.
예, 예.
이혼했는데,
예.
제가 이혼을 이제 당한 거죠. 이혼을 당했는데,
예.
이혼을 전 부인이 이혼을 하자고 그래서 이혼을 했는데, 제가 그걸 알 수 있을까 해서요.
음. 음.
그 전 부인이 바람을 핀 건지, 사람이 있었던 건지, 그거를,
예. 아, 사람이 있었던 건지 바람을 핀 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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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장님 우리가 그거는 직접 눈으로 못 봐서 보지를 못해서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
아, 예. 아, 그래요.
예.
아, 예.
왜 그러냐면은 사모님이 이혼을 요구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경제적인 문제가 컸어요.
예, 예,
예, 경제적인 문제가 크고, 그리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 하면은 당연히 사장님하고 이혼을 하고 그 사람을 만나겠지?
예,
그쵸?
예, 그때 당시에 그 뭐 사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 좀 알고 싶더라고요. 그 부분을.
근데 그거는 저희가 눈으로 봐서 보지를 직접 이렇게 목격을 해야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걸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예. 어,
내가 옛날에 한번 이렇게 옆에 누가 있다 그러다 말 한마디 그거 잘못해갖고 완전 그 집이 난리가 나고 나한테 전화가 발발이 왔어.
예.
그래서 내가 직접 보지 않은 이상은 내가 말을 안 하기로 했어요.
아, 예, 예,
그렇잖아. 내가 직접 그거를 목격을 했으면 있어요 하고 얘기를 딱 하겠는데 내 느낌으로 영법으로 보인다 해서 그런 말할 수가 없는 거지.
예, 예, 그렇죠.
그쵸?
예. <laughs> 혹시 그런 부분도 가능한지 궁금했었고요.
<laughs> 예.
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아들도 음악을 하는데, 그, 어, 어떻게 될지.
예, 예. 아들은 몇 살이에요?
아들이 지금 이제는 21살 되는 거죠.
아, 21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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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월 며칠이에요?
아, 생년월일이요?
예.
어, 5월 24일이요.
24일.
예.
이름이
이름이 장주원.
장주원.
예.
근데 얘는 트로트가 아닌데?
예, 트로트 아니죠.
예, 락 비슷한 뭐 그런 저기 쪽인데?
아, 장르가요?
예, 예.
트로트랑요?
트로트가 아니라고. 지금 이 얘기가 음악, 예, 음악 하는 게 뭐 이렇게 애들 이렇게 같이 모이고 이런 음악 그런 비슷하게 내 눈에는 보이거든요.
예, 트로트, 예, 트로트 아니죠. 트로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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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락 비슷한 저기다 그래.
예, 예.
예?
저, 랩해요, 랩.
그러니까는 그게 이제 랩이든 저기든 그래도 야는 빛은 좀 보겠는데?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아버지하고는 틀려요?
아, 그래요?
예. 아버지하고는 틀리고 야는 포부가 커.
아, 예.
포부가 크고
아, 저도 포부가 큰데요.
근데 아버지는 저기 날개가 없어.
아, 날개요?
어.
어떤 날개?
그러니까 아버지는 포부가 큰데 날개가 없다고.
아, 예, 예.
마음만 포부가 크지 이 누가 뒷받침에 누가 저기가 없다고 운때가.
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아들은 틀려요.
어,
아들내미는 틀리다고.
어.
얘는.
얘는 그리고 조금 올해부터는 얘가 조금 이렇게 누가 이렇게 옆에 스폰서랄까?
예,
예, 누가 하나가 생기는 형국이야, 얘는.
예, 예,
애기는. 그러니까는 얘는 좀 빛을 보겠어요.
네,
아들내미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잘생겼구만, 아들이. 응?
아, 제가 더 잘생겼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그래도 아들이 그래도 괜찮게 생겼구만. 눈웃음 살살 쳐가면서.
<laughs> 예, 예, 맞아요.
응?
예,
예, 웃을 때 이렇게 보면 눈웃음 살짝 치네.
예,
예, 예, 괜찮겠네. 얘는 빛을 좀 보겠네요.
예, 예. 아, 저도 잘 돼야 되는데.
<laughs> 근데 올해 들어서서 사장님이 그 운이 일급성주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야.
예, 예, 예,
일급성주는 67까지인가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성주가 발동하면 우연치 않게 내가 재수를 볼 수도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아시는 데 있으시면 이 성주는 8, 9, 10월 달에 받는 거예요.
예.
예, 운 좀 받으셔.
그럼,
그래서 조상한테 베풀고 내가 그 운을 받아 먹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성주라는 거는 우리 집안을 관장하는 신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예,
안 되는 것도 되게끔 이런 저기 식이니까 올해는 고집 부리지 마시고 좀 받으셔.
예, 예.
예.
저 두 번 결혼할 그 사주라고 하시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 그러면 또 이 사람을 언제 만날 수 있나요?
여자요?
예.
사장님이 마음 먹게 달려있지.
아, 그런 거예요?
그렇죠.
어, 뭐, 올해나 뭐 내년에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마음 먹으면 되는 건,
그렇죠. 마음 먹게 달려있어요.
아, 마음 먹기예요?
예. 올해도 새로운 여자가 들어오는 형국도 돼요.
예, 예.
내년도 그렇고. 우연치 않게 이렇게 들어오는데 좀 여자가 얼굴이 이렇게 이쁘지는 않을 건데.
뭐, 원래 뭐 얼굴, 지금 뭐 나이도 있으니까 뭐 얼굴이 중요하진 않죠.
얼굴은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예,
예. 그리고 없는 사람은 아니고, 그리고 또
예,
사장님한테 뭐 저기에서 우연치 않게 소개를 받든 뭐 어느 좌석에서 연이 맺어지든 올해하고 내년에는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예, 예, 예.
그런 형국이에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그 뭐 애들 다 봐도 되는 거예요?
예.
<laughs> 그건 아니죠?
아, 예, 예.
너무, 너무 많이 한,
<laughs> 그 점사비 주고 봐야지 다 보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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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제가 잘 돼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예, 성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대박 나시고요.
예, 예.